이 양반 안권섭 특검이다. 드디어 현판 걸고 수사에 착수했다. 12월 6일 서초동 특검 사무실 앞에서 객관적으로 사건의 실체를 규명하겠다며 포부를 밝혔는데 표정이 마치 새로 문연 수사관판 개국 초대식이었다. 1965년 전북 남원 출생으로 전주 완산고를 거쳐 연세대 법대 출신이다. 1993년 사법시험 붙고 1996년 광주지검에서 검사 생활 시작한 25년 동안 검찰 구석구석을 다 돌아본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다. 2020년엔 검찰 떠나 변호사로 서울시 성북구 송파구청에서 고문 변호사였다. 그리고 지난 11월 17일 특검으로 전격 임명됐다. 그런데 말이다. 이 특검에 맡은 사건이 심상치 않다. 첫 번째는 관봉권 띠지 폐기 의혹, 현금 다발 1억 6,500만 원 중 5천만 원짜리 띠지가 감쪽같이 사라졌다는 이야기다. 쉽게 말해 돈은 있는데 띠지가 없다. 마치 포장만 사라진 초콜릿 같다. 두 번째는 쿠팡 퇴직금 불기소 외압 의혹, 퇴직금 미지급 사건을 무혐의로 끝낸 과정에 외압이 있었다는 폭로다. 이건 말 그대로 검찰 안에 검찰을 겨냥한 수사다. 결국 안권섭 특검은 검찰 안에 비밀 상자 두 개를 동시에 열게 된 셈이다. 이 양반 진짜 실체를 밝힐지 아니면 새로운 미스터리를 남길지 그건 앞으로 대한민국이 지켜볼 일이란 말이다.